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강남을 중심으로 집값이 다시 급등하면서 시장이 과열되고 있지만 지방은 정반대입니다. 미분양이 쌓이면서 건설사들이 도산 위기에 몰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두 개의 다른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서울과 지방의 부동산 시장이 극과 극으로 갈린 이유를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 아파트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삼억 팔천만 원을 기록하며 전고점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십삼억 칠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서울 집값이 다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것입니다. 특히 강남, 서초, 용산 등 선호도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집값 상승에는 몇 가지 요인이 작용했습니다. 첫째, 서울시는 지난달 강남, 송파 등 일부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해제했습니다. 그 결과 거래량이 늘어나고 급매물이 사라지면서 가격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전월세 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지면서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 수요까지 몰려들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낮아지면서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갭 투자도 다시 증가하는 분위기입니다. 셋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현금 부자들이 선호하는 강남권 아파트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송파구 헬리오시티입니다. 구천오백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 이곳에서 최근 팔십오 제곱미터의 아파트가 경매에 붙여졌는데 무려 여든일곱 명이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감정가는 십팔억 사천만 원이었지만 최종 낙찰가는 이십일억 오천칠백만 원으로 감정가보다 삼억 원 이상 높은 가격에 팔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낙찰된 물건이 일 층이었다는 점입니다. 통상적으로 일 층은 선호도가 낮아 저렴하게 거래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에는 예외였습니다. 이는 강남권과 송파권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로 인해서 강남, 송파, 잠실 지역 등 기존에 나와 있던 매물이 없어지고 삼십억까지 호가가 올라가면서 양극화된 집값 상승의 신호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서울 집값 상승을 이끄는 또 다른 요인은 똘똘한 한 채의 선호 현상입니다. 보유세 부담이 커지면서 다주택자들이 다수의 부동산을 정리하고 입지가 뛰어난 강남권, 용산 등 특정 지역의 아파트 한 채만 보유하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에서도 강남, 서초, 용산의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고 있으며 한강을 낀 송파, 광진, 마포, 양천구 등도 빠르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반면 지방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정반대입니다. 다 지어놓고도 팔리지 않는 미분양 아파트가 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전국의 준공 후 미분양은 이만 삼천여 가구에 달하며 한 달 전보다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방에서 특히 심각한데 전체 증가분의 팔십육 퍼센트가 지방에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대구가 팔천칠백여 가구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았고 경북이 육천오백여 가구, 부산은 이천육백여 가구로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남 역시 악성 미분양이 이천사백여 가구에 달하며 일 년 전보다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주택 통계에 따르면 전국 미분양 주택이 수도권 만 육천구백구십구 호, 지방 오만 삼천백칠십육 호로 나타나 지방의 미분양 규모가 수도권의 세 배를 넘어섰습니다. 악성 미분양이 지속될 경우 건설사들의 유동성 위기로 이어져 업계 전반의 부실화는 물론 경제 회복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청약시장도 극도로 침체된 상황입니다. 전남에서는 최근 세 개 단지가 청약을 진행했지만 일 순위 마감에 실패했습니다. 선착순으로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제공했음에도 미분양이 발생했습니다. 지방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얼어붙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처럼 건설 경기가 침체에 빠지자 정부는 지난 십구 일 지방의 미분양 물량을 매입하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를 통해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 삼천 가구를 매입하고 이를 공공임대주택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비아파트에만 허용되던 매입형 등록 임대를 아파트로 확대 적용하고 부실 기업 구조조정을 지원하는 부동산 투자회사를 상반기 내 도입해 미분양 해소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정부의 대책이 지방 부동산 시장을 실질적으로 회복시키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에 여당에서는 비수도권 지역에 한해 총부채 원리금 디에스알 규제를 한시적으로 완화하는 방안을 요청했으나 금융위원회는 정책의 신뢰성 훼손을 우려해 이를 거듭 반대하면서 무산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를 고려한 맞춤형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에스알 규제는 소득이 높은 사람만 주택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나 부동산 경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무주택자나 소득이 낮은 실수요자가 내 집 마련을 하기 어려운 현실을 감안하면 단순한 매입 대책보다 근본적인 금융세제 지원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을 활성화하려면 핵심적으로 대출 규제를 완화하고 세제 부담을 줄여 수요를 촉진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번 정부 대책에는 이러한 핵심 요소가 빠져 있어 실효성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을 유입시키려면 기관 투자자나 다주택자에게 세제 혜택이나 대출 규제를 완화해주는 방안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이 과도하게 다주택자 중심으로 흘러갈 경우 특정 지역에서는 주거 양극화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택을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거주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무주택자가 장기간 내 집 마련을 하지 못하거나 현재 주거 환경이 열악한 실수요자가 보다 쉽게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틈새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지역별 특성을 반영한 대출 상품을 출시하고 실수요자를 위한 세제 감면 혜택을 확대하며 대출 규제의 예외 조항을 적용하는 등 보다 정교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양극화되면서 건설사들의 경영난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계속되면서 현금 유동성이 악화된 건설사들이 법정 관리를 신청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업계에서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부도나 파산을 맞는 건설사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을 살펴보면 서울과 수도권의 인기 지역은 당분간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지방의 미분양 해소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정부가 추가적인 규제 완화나 세제 지원을 하지 않는다면 지방 부동산 시장의 침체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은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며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지만 지방은 역대 최악의 미분양 사태를 겪으며 얼어붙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양극화는 앞으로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부동산 양극화가 점점 심화되는 가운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균형 잡힌 대책이 필요합니다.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집값이 다시 최고가를 기록하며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지만 지방에서는 미분양이 증가하며 건설사들의 부도 위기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상황에서 정부의 일률적인 정책으로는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지방에서는 대출 규제가 강하게 적용되면서 실수요자들이 집을 사고 싶어도 자금 마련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방 거주자나 무주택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한 대출 규제 완화, 이자 부담 완화 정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방의 미분양 아파트를 구매하는 경우 엘티브이를 완화하거나 금리 인하 혜택을 제공하는 등의 맞춤형 금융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부의 대책이 실효성을 가지려면 단순한 단기 처방이 아니라 장기적인 시장 안정화 방안이 필요합니다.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점진적으로 늘리고 지방경제 활성화를 통해 실수요를 유도하는 근본적인 정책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장 개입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주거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부동산 양극화를 해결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 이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강남, 서초, 송파 잠실 지역의 현재 상황과 그 외의 지역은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고 지방의 경우는 미분양이 속출하는 등 갈수록 심각해지는 양극화 현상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